안녕하세요. 매일 10만원씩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매심남입니다. 평범한 직장에 다니며 N잡을 하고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있는 30대입니다. 그 누구보다 평범한 급여로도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 유튜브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최근에 제가 매수한 화이자 종목에 대해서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최근에 총 636주 매수하여 한화 2천만원 정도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추후 최대 1000주까지 모아갈 계획입니다. 화이자는 어떠한 기업이고 왜 매수했는지 뒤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침체가 와도 방어가 되는 섹터 중 배당금을 많이 주는 안전한 기업을 찾는 중 화이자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화이자는 1849년 설립된 미국 글로벌 제약사로 170년이 넘는 역사를 갖고 있는 거대 바이오 제약회사이며 일정 분야에 집중되어 있지 않고 다양한 분야의 파이프라인을 형성한 안정성이 있는 기업입니다. 또한 일정 수준의 순이익을 꾸준히 내고 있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2025년 순이익은 24조 원으로 예상됩니다. 동종업계 타 회사들과 비교했을 때 부채와 유동성 지표가 양호한 편이며 현금 흐름 또한 좋습니다. 제가 매수한 가장 큰 이유는 현재 주가가 크게 하락한 덕분에 배당률이 7%를 넘었으며 최근 평균 10년간 배당 성장률은 7%의 높은 성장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월봉 기준 상승 divergence가 연출된 게 확인되었습니다. 저점과 고점의 변동이 큰 종목이라 저점 매수를 잘하셔서 꾸준히 배당받고 고점에서 매도 후 또 좋은 종목으로 rebalancing하기 좋은 종목인 것 같습니다. 언젠가 제 자산이 저를 대신해 일을 해주고 저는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그날까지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매심남이었습니다.